충북 명문고 설립이 민선 8기 결실을 맺을지 주목됩니다. 도지사 교육감 당선인이 AI 영재고 설립 필요성을 강조하며 이미 공감대를 형성했고, 조만간 공식 회동을 통해 관련 사안을 논의하기로 하면서 명문고 설립 추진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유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충북 공약이자 김영환, 윤건영 당선인 역시 대표 교육 공약으로 내세우며 공통분모를 형성한 AI 영재고 설립. 전국 8개 영재고 등 모두 58개의 특목고가 있지만 충북엔 단 한 곳도 없다는 점과 지역 인재 양성 차원에서 설립 명분이 충분한 만큼 도내 명문고 설립에 청신호가 켜졌다는 분석입니다. 기초학력 신장을 화두로 내걸고 교육감직 인수 절차에 들어간 윤건영 당선인은 자신이 공약한 국공립 AI 영재고 신설에 확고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주 김영환 도지사 당선인과 공식적으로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까지 뭐 자주 만나고 이제 서로 이렇게 대화도 했습니다만 그 문제를 이렇게 그 공적인 입장에서 논의한 적은 없는데 당선 지사께서 그런 의중이 있으신 것 같아서 다음 주에 만나서 논의를 하겠습니다.
윤 당선인은 국공립 AI 영재고가 전국 공모로 추진될 가능성이 크지만 대통령 공약에도 반영됐기 때문에 도와 협의하면 차질 없이 이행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위치 등 세부 계획에는 신중해야 한다며 음성 진천 혁신도시를 언급해온 김영환 당선인의 구상과는 거리를 뒀습니다. 김영환 당선인의 교육 공약은 AI 영재고와 수학 과학 영재고, 국제학교 설립으로 요약됩니다. 도지사직 인수위원회는 AI 영재고뿐 아니라 다른 유형의 명문고 설립에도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는데 일단 교육도시 명성을 되찾기 위한 김 당선인의 공약 실현 의지가 확고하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여기에 과학기술부 장관과 사선 국회의원을 지낸 당선인이 정부 공모 방식과 절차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교육감과의 협치로 명문고 설립이라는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하는 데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도지사 당선인께서는 사실은 이제 과기부 장관 하실 때 그 카이스트랑 부산 그 과학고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 영재고 형태로. 그렇기 때문에 과기부 산하로 하는 내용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그쪽으로 하면은 조금 더 좀 그 우리가 교육부보다는 좀 쉬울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삼선 임기를 마치는 이시종 지사가 수차례 추진했지만 교육기조와의 엇박자로 결실을 맺지 못한 명문고 설립. 민선 8기 정치 지형이 바뀌면서 엘리트 교육에 대한 우호적인 분위기가 형성된 가운데 새 도지사와 교육감이 찾게 될 명문고 설립 방법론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